In progress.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Mason 성막 운동과 나의 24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시는데, 우리가 어떤 부분을 지금 유의 깊게 봐야 되느냐면은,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지금 세상이 누구에게 장악되어 있느냐, 이게 사실은 우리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딱 세 단체입니다. 3단체, 프리메이슨, 유대인, 뉴에이지. 이 3단체가 지금 세상을 완벽하게 장악을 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장악을 했냐? 공통점이 있으면 공통점. 이 사람들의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디에다가 모든 역량을 집중하느냐면은 후대 키우는 일에다가 역량을 집중합니다. 후대 키우는 일에 역량을 어떻게 집중하느냐? 자기네들이 조금 돈을 벌면 그 돈을 모아가지고 공부 잘하는 아이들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장학금 줍니다. 장학금 주고 그 아이들에게 앞으로 학교 졸업하면 <clears throat> 우리 회사에 취직하라. 그걸 전제 조건으로 달고 장학금을 줍니다. 장학금 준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없죠. 그리고 나쁜 단체라 이렇게 공인된 것도 아니고 장학금 받아서 열심히 공부해서 또 그 사람들의 영향을 또 열심히 잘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어떤 상황 속에 들어와 있는지 알지 못하고 100년, 200년을 넘어 지금 세상을 이렇게 장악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특히 유대인 같은 경우에는 이 조직이 얼마만큼 탄탄하냐면요, 아이들에게 달란트 개발을 시켜주는 그런 이유로 성인식, 그리고 졸업한 뒤에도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조직을 탁 만들어서 회당, 로지라는 이런 조직을 만들어서 운영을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아이들 달란트만 개발시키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가 되고 또 거기에 사회에 가서 정말로 현장성을 가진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직들을 아이들을 위한 그런 조직들을 완벽하게 갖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프리메이슨이라는 이런 단체는 <clears throat> 명상운동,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걸 핑계대면서 사람들에게 접근해서 접신운동을 벌이죠. 아무리 엘리트라 할지라도 한번 여기에 딱 빠진 사람은 빠져나오지를 거의 못합니다. 거기에다가 뉴에이지라는 단체는 100년 전부터 이게 아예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이런 슬로건을 내걸고 교회를 무시할 정도로, 그 정도로 막강한 세력을 이제는 이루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이 프리메이슨, 뉴 에이지, 또 유대인 조직을 능가하는 Holy Mason으로 우리를 부르셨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Mason 운동과 나의 24입니다. 우리가 WRC 때도 계속해서 메시지를 들었습니다만 이 홀리라는 단어 자체가 다르다, 구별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이런 3단체하고는 완벽하게 다른 구별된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맹숭맹숭하게 아, 우리는 Holy Mason이구나, 지금 이런 뜻을 가지고서 그냥 지나갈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는 제1, 2, 3 성전을 짓게 하셨다가 1, 2, 3 성전을 대표적으로 대표되게 다 없애버리셨냐? 이유가 뭐냐? 우리가 이 유대인이나 프리메이슨이나 뉴에이지나 이런 단체보다 못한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또 조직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이유들로 존재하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왜 본인이 만들어라고 말씀하신 1, 2, 3 성전을 없애버리셨냐? 이유가 굉장히 간단한 데 있습니다. 1, 2, 3 성전의 존재 이유가 뭐냐? 우리에게 예배드리게 하시기 위해서 7가지 큰 주제를 주시기도 하셨지만은 거기에 가장 핵심되는 것이 바로 237 치유 서밋입니다. 그래서 3뜰을 만들어라. 3뜰을 만들어라. 유대인들은 이걸 간과한 거죠. 유대인들은 이것을 아무렇게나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장사도 하고, 그 이방인들 또 정말로 기도할 사람들, 이런 아이들을 키워야 되는 아이들, 이런 뜰을 거의 무시하고 없애버린 것입니다. 이방인의 뜰, 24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아이들이 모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아이들을 키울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이 여기서 완벽하게 실패를 했기 때문에 멸망당하는 줄 알고 이제 성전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유대인 지도자가 이 성전을 완전히 헐어버리는 그런 로마 장군을 찾아가서 부탁을 합니다. 우리에게 아이들을 그래도 교육시킬 수 있는 시설은 남겨달라. 그게 바로 회당입니다.
철저하고 분명하게 깨달은 것 같지만은 이렇게 속이 없는 이런 찐빵과 같은 그런 거죠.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이 삼뜰을, 세 가지 뜰을 만들라고 하셨고 그것을 준비케 하셨는지 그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확하게 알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이게 빠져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정없이 1, 2, 3 성전을 없애버리신 거예요. 이들이 모일 수 있는 237과 정말로 기도해서 치유받고 서밋되는 이런 237이 모일 수 있는, 이방인이 올 수 있는, 아이들이 올 수 있는, 병든 자들이 올 수 있는 24 시스템, 이거를 유대인들은 무시하고 없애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관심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염두에 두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24시간 가 있는 곳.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응답을 주셨는데 이것을 깡그리채 무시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소중하다 생각하는 것, 1, 2, 3 성전, 그것을 없애버리신 거예요. 우리가 소중하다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거를 없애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대표되게 하나님은 이 Mason 운동을 통해서 축복하신 그런 사람, 그런 시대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출애굽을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하셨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출애굽하게 하셨는데 그 이유와 목적이 뭡니까? 모든 우상, 모든 재앙을 전부 다 빠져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뭐 하게 하시려고요? 앞으로 이스라엘과 온 세계가 우상과 재앙 속에 빠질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대표되게 모델적으로 보란 듯이 빠져나오게 하셔서 거기서 앞으로 미래에 빠져나오게 할 뭐를 만들게 하신 것입니까? 성전을 만들게 하신 것입니다. 이 모세가 바로 Mason 운동의 최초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단순하게 출애굽만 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우상과 재앙을 전부 꺾어버리게 만드신 것입니다. 이후에 또 대표되는 사람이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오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뭘 준비를 했냐? 성전을 준비를 한 것입니다. 성전 준비하는 그 앞뒤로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셔서 모든 전쟁, 만나는 모든 전쟁에 승리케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세상에서 위대한 이름이라 칭송받는 그 사람들보다 더한 이름으로 위대하게 칭송을 받게 만들어주겠다. 그게 오늘 8절, 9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이렇게 축복으로 하십니다. 인간 입장에서 볼 때의 축복이죠. 이런 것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정말로 다윗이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성전을 준비했던 인물들이 바로 바벨론 포로기 동안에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렘넌트들이었습니다. 이들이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해방받는 조건이 뭐였냐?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성전 재건. 모든 노예, 전쟁, 포로, 속국, 유랑민 생활을 끝낼 수 있는, 해방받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뭐냐? 성전 재건. 우리 마음 속에 성전 재건. 그리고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이는 성전 재건. 유무형의 성전을 만드는 그 일에 하나님은 누구를 또 사용을 하셨냐? 초대교회와 바울을 사용하셨습니다. 특히 하나님이 바울을 부르시고 세우신 이유가 뭐냐? 바로 이것 때문에. 유무형의 교회를, 눈에 보이는 교회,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이 교회를 바울을 통해서 가는 곳곳마다 온 아시아에서, 모든 마게도냐에서, 심지어 로마에까지 유무형의 교회들을 수십만 개, 수백만 개 세우는 역할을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감당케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무엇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까? 왜 이 Mason 운동을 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복된 역사 속에 들어갔습니까? 그 내용이 중요하겠죠. 그게 바로 7가지 내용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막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증거교회, 언약교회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가는 모든 곳에서 인간들은 삶을 사는 동안에 문제 만나고 사건 만나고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일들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 앞서 뭘 붙잡아야 되느냐? 증거교회. 그 말씀이죠. 언약부터 붙잡아라. 그리고 그 증거교회 앞에는 떡상을 가져다 두게 만들었습니다. 양식이죠. 양식. 하나님이 뭘 먹겠습니까? 그러나 그건 뭘 의미를 하는 것입니까? 생명의 양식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양식.
모든 문제 앞에서 말씀부터 붙잡아라. 모든 문제 앞에서 언약부터 붙잡아라. 모든 문제 앞에서 생명의 양식인 말씀부터 붙잡아라. 그리고 그 앞에는 향단이 있습니다. 언약 붙잡고 뭐 해라? 기도해라. 그것도 24해라. 24해라. 모든 사람들은 문제를 24하고, 모든 사람들은 사건을 24하고, 상황을 24하고, 사람 간의 관계를 24합니다. 그래서 틀린 것입니다. 언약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그 언약 말씀 붙잡은 거, 그 복음 붙잡은 거, 그거 붙잡고 24 해라. 말씀 속에 들어가라. 그리고 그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등불이 있습니다. 등불. 나도 살고 다른 사람들도 살릴 수 있는 24 세상 살리는 빛을 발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24입니다. 24. 24. 하나님은 우리와 세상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아닙니까? 24 지금도 세상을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빛을 발하고 계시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을 향해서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24 빛을 발하는 곳이다. 그게 등불이 가진 가장 분명한 이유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향해서 나를 향해서 24 불꽃 같은 눈을 바라보고 계시고 세상을 향해서 당신의 얼굴빛을 비추고 계시다. 24 하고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거 24 합니다. 그걸 위해서 24. 그리고 이 증거기 앞으로, 떡상 앞으로, 향단 앞으로, 또 등불 앞으로 가기 위해서 밖에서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손을 씻게 만드는 물두멍을 다 가져다 놨습니다. 뭘 의미를 합니까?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지요. 치유와 능력. 손을 갖다가 다 반드시 잘 씻게 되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건강을 가져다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성결, 거룩함, 그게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건강, 치유, 성결, 능력. 뭐 올바르게 살아가, 깨끗하게 살아라, 이런 말이 아니지요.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능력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뭡니까? 손 씻으라. 어떤 하나의 표본이지요. 손 씻으라. 건강해라. 영육간에 건강해라. 치유받으라. 마음과 생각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구별되는 능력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뜰, 물두멍 탁 앞에 세 가지 뜰이죠. 세계교회가 빠뜨린 항상 이 세 가지 뜰 있는 여기는 항상 불을 밝혀놔요. 항상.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다. 기도하는 병든 사람들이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그리고 정말로 아이들이 언제든지 와서, 물론 아이들이 잠 안 자고 밤에 오겠습니까만 언제든지 오게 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이 길 지나가다가 언제든지 오게 하기 위해서 항상 불을 켜놔라. 세 가지 뜰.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성전기구에 뭐를 발라라? 기름을 발라라. 모든 것에 오직 성령. 그렇죠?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 않습니까? 완전하지 않지 않습니까? 모든 것에 오직 기름을 발라라. 오직 성령으로 해라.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아라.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 뭡니까? 교회는 세 가지 오직 하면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그러면 됩니다. 왜 오직 해야 되느냐? 우리에게 희망이 있을 것 같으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오직 안 해도 되는데, 우리에게는 사실은 희망이 없지요. 한계가 많지요. 그래서 오직 해라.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오직 할 수 있도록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오직 해라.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고 기다리면 된다. 언약 붙잡고 기다리면 된다. 왜냐? 그리스도께서 오직 할 수 있도록 모든 바탕을 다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냥 기도하고 기다리면 되는 것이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오는데 어떤 시간표가 옵니까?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갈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겠다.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으로 우리가 모여라. 우리 렘넌트들 모여라. 우리 성도님들 모여라. 이제 이게 아니라 스스로 모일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을 얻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스로 뭐 어디에 어떻게 모이란 말입니까? 교회 잘 모이란 말입니까? 그 말도 되는데 그거보다 또 훨씬 더 한 걸음 앞서 나간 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 그 현장에 정말로 하나님이 세우시고자 하시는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그래서 70망대 운동 우리가 현장에서 반드시 이루어내야 되겠습니다. 응답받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그 현장, 그 속에 있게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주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가장 귀중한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 생각하시면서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놓고 또 우리 수도권의 2천망대 놓고서 간절히 하나님 내가 이 일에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우리 1, 2분간 통성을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또 15분에서 20분 정도 교회와 개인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신 다음 또 자유롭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